야, 아 잠깐만, 잠깐만, 움직였다.
아, 죄송해요. 잠깐만. 충분히 말해서 죄송해요.
자, 안녕하세요. 고승우티비입니다. 업데이트 알아보는 영상인데 왜 이렇게 찍냐고요? 네, 오늘은 이렇게 찍어볼 거고요. 예, 아는 유튜버 중에서 한 명 오셨거든요. 네, 쿠, 쿠프님 오셨고요. 자, 오늘 업데이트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맨날 이러는 거예요?
자,
응?
먼저
당신 기지 근데 뭐예요? 기, 타코 기지잖아.
네, 자, 먼저 이번 업데이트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 업데이트에 새로운 의식이 나온다고 합니다. 쓰나미에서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 의식을, 와, 그 되긴 돼 그게? 아, 그리고 그리고 팝 퓨즈머신에 새로운 brainrot이 나온다고 하는데 이름이 팝쿠르 앤 피자루?
커뮤니티 댓글 달라고요.
라는데 아마도 제가 사진으로 나가, 나, 나가, 나갔던 것 같은 팝콘 콜라 브레인롯인 것 같기도 하네요.
정말 귀여워요.
아, 그리고 아임, 아이마이 갸티토 미아우 그거 있죠? 그거?
아부사,
그거 저짝인 거다 하지마.
아부사 스포츠 너무
아, 그거 아니고.
뭐야?
아니, 진짜 이름 아이미 가티토야. 근데 아이미 가티토가 나오는데 사진으로 보여드리자면은, 아니, 어떤 아기 고양이 세 마리가 있어요.
고양이 영양이야?
네, 업데이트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영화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제발요.